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저 이 아이들이요, 분갈이를 못 받아가지고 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분갈이 좀 해주려고 그래요. 얘는 홍옥인데요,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생긴 거예요. 그래서 목대가 지금 이렇게 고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뽑아가지고 적심을 해서 그렇게 해서 한 군데다 몰아서 심어줘야겠어요. 뿌리로 심을 것도 없겠어요. 짧은 것만 뿌리로 심고 위에 웃자란 아이들은 다 적심을 해서 그래서 여기다가 섭식으로 심어주겠습니다. 뿌리는 엄청 뻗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엉켜갖고 있어요. 뿌리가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 이렇게 새순이 떨어져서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뿌리채 심어주고, 이렇게 긴 아이들은 적심해서 그렇게 해서 심어주겠습니다. 얘는요, 이렇게 줄기가 쭉 자라면서 공중뿌리를 이렇게 내리는 애예요. 그러니까 여기쯤 적심을 해서 심어도 잘 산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잎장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랍니다. 다육이는 재밌어요. 그냥 잎장이 지가 옆에 떨어져 있어도 그 아이가 또 새순을 올려갖고 <laughs> 개체수가 늘고 그렇게 자라더라고요. 다육이는 재밌답니다. 자, 일단은 키가 작은 아이들을 골라야 되니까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아이들이 많으니까 다 골라서 분리해 놓고 올게요. 지금 얘를 보세요. 공중뿌리를 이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U자로 구부러졌죠? 그럼 이대로 그냥 심어줄 거예요.
뿌리를 다 정리를 했더니요, 지금 아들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뿌리가 이렇게 짧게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따로 좀 모아놨어요. 이제 얘네들을 다 합식을 해줄게요. 그냥 요 분에다가, 원래 있던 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근데 뭐 흙 따로 이렇게 할 것도 없이 흙을 먼저 깔아놓고 그냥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먼저 깔아놓고 먼저 흙을 한쪽으로 좀 이렇게 몰아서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다 쭉 그냥 꽂아 놓을 거예요. 이렇게. 또 이렇게 U자로 구부러진 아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요, 그냥 여기쯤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U자로 돼 있는데 얘를 이걸 목대가 이렇게 들어가게 심으려면 고개가 이렇게 땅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심어주는 거예요. 어차피 얘네들은 등으로 심어도 뿌리가 다 나오더라고요. 제가 덕양갈매기 그 아이를 심은 거 영상에 올렸었죠. 걔도 다 이렇게 심어준 거예요. 이렇게 등으로. 이렇게 해서 쭉 심어준 거랍니다. 그랬는데 지금 그렇게 잘 자라가지고 <laughs> 올해 꽃을 보여주는데요. 꽃이 엄청 이쁘게 지금 폈습니다. 아이고, 요렇게만 해놨는데도 너무 이뻐요. 얘도 U자로 이렇게 돼 있죠? 그냥 이대로 심어주는 거예요. 얘가 물이 들면은 또 아주 예쁘잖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관리를 제가 아파갖고 맨날 아픈 거 핑계만 대네. 아파가지고 제대로 관리를 못 해줬더니요, 아이들이 이렇게 형편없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아유, 얘는 여기에 자구가 이렇게 있네요. 너무 귀엽죠? 이거 보세요. <laughs> 그래서 얘는요, 나중에 다 심고 요렇게 그냥 심어줄 거예요. 이렇게 심어줘도 되겠죠? 자, 이렇게 된 아이들은 비스듬히 이렇게 심어줘도 돼요. 이렇게 비스듬히.
아이고, 예쁩니다. 이렇게만 심었는데도 너무 예뻐요. 얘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얘를 어떻게 심겠어요? 뿌리를 이렇게 심으려면 얘가 고개를 땅으로 숙여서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잘라서 그냥 이대로 그냥 이렇게 심어주는 거예요. 잘 자라요. 그렇게 심어줘도. <laughs> 다육이는 그래서 재밌어요. 거기 좀 적심을 해갖고 그냥 이대로 이렇게 심어줘요. 생긴 그대로 그냥 심어주시면 돼요. 요렇게만 심었는데도 아주 예쁘네요. 예뻐요, 예뻐. 네, 얘도 이렇게 그냥 비스듬히 심어줘야겠어요. 얼굴이 땅으로 갈라 그래요. 심어주고 여기 얘도 아까 얘처럼 옆으로 비스듬히 심어줘야겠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자구가 <laughs> 줄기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된 아이들은 그냥 생긴 그대로 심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또 다 지네들이 산답니다. 여기서 또 좀 큰 아이를 잘라서 심어야 될 것 같으네요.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라 아주 예쁘네요. 그냥 이렇게만 지금 심어놨는데요. 얘가 이제 제철 되면은 새빨개지잖아요. 그렇게 빨개지는 아이인데요. 지금 초록하고 빨간색하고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더 싱그럽고 더 이쁘네요. 이럴 때는 흙을 조금 이렇게 메꿔주면은 얘가 지지대서 하면서 또 이렇게 쓰죠. 얘도 그냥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가 흙이 지금 부족하니까 흙을 이렇게 담아주면 돼요. 그러면 심어지죠. 얘도 그냥 이렇게 심어줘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심어줘야 되죠. 뿌리 있는 아이들은 또 뿌리 그냥 있는 상태로 이렇게 심어주면 되니까 여기에도 그냥 놓고 흙 담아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심은 아이가 지금 엄청 잘 자라고 있답니다. <laughs> 그 아이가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얘는요, 자구를 또 얘도 자라게 해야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냥. 그래서 자구가 자라 올라오게끔. 여기 얘도 그렇게 심어줄게요. 이렇게 빽빽하게 심어줬는데요. 진짜 이렇게 안 보이게 꽉 차게 심어줬거든요. 그랬는데 웃자라더니 아가들이 그렇게 막 엉성해가지고 안 이뻐지는 거예요. 여기 얘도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흙을 담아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놓고 다 심어줄 거랍니다. 여기다가 뒤쪽에도 조금 빈자리가 있어서 뒤쪽도 이렇게 심어줘요. 이런 아이는 이렇게 훑어서 여기다 그냥 꽂아놓고 흙 담아주면 되겠죠. 좀 빈자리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흙만 담아주면 된답니다. 흙 담을 때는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담으면 되죠. 간단하답니다. 네. <laughs> 분갈이 쉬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담아주면 돼요. 목대 있는 아이들은 더더군다나 더 잘 심어져요. 이쪽도 이렇게 해가지고 핀셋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흙을 이렇게 담아줍니다. 이렇게 흙이 들어가는 데까지 가득 담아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주죠. 다 메꿔진답니다. 이렇게 아가를 제끼고 이렇게 꿀 담아도 되고, 이렇게 살살살 건드려주면은 또 흙이 여기 목대 있는 쪽으로 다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다 들어가죠. 이렇게 하면서 조금 야채 들어간 아이들은 이렇게 핀셋으로 올려줘도 되고, 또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주면 되죠. 살짝 올려도 되고. 이쪽에 흙이 좀 덜 들어갔습니다. 이쪽에 흙이 좀 덜 들어갔네요. 이렇게 해서 메꿔주면은 네, 아가도 자리를 잡죠. 요즘은 제 다이가 아주 엉망이었었거든요. 얘네들이 그냥 뭐 어떻게 들쑥날쑥 하면서 아가들이 형편없는 거예요. 근데 요즘 이제 분갈이도 좀 해주고 다이 정리도 조금 해주고 이러니까 조금 깔끔해졌답니다. 그래서 다 손도 가야 돼요. <laughs> 돌봐줘야 돼요. 안 돌봐주면은 아가들이 아주 형편없어지더라고요. 속에 묻힌 아이들, 이런 아이들 조금씩 빼주고, 겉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되죠. 아이고 예뻐요. 엄청 예쁩니다. <laughs> 아유, 식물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런 아이들 보면은 엄청 예쁜 거예요. 이런 것도 다 심어줍니다. 빈자리에다가 꽂아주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꽂아만 줘도 잘 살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이렇게 해줬으면은 요대로 이제 또 한 2, 3년 그냥 기르면 되죠. 우리 왜 저기 꽃 절단해가지고 꽃병에 화병에 꽂아서 보는 아이들처럼 또 이렇게 한동안 이렇게 길러서 한동안 이렇게 또 관상을 하는 거랍니다. 그러다가 또 얘네들이 또 웃자라거나 그러면은 그때 또 다시 분갈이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또 이렇게 해서 또 한참 또 이렇게 관상을 할 수 있죠. 오, 너무 예뻐. 제가 해놓고도 네, 예쁩니다. 요즘은 얘네들 좀 만나기가 어렵더라고요. 농장 사장님들이 요즘은 또 새로 개량해가지고 애들을 많이 출하를 시키시기 때문에 옛날에 나온 아이들은 또 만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 잎장 떨어진 아이들 제가 다 안 버렸어요. 잎장이 이렇게 떨어져서 있거든요. 이 아이들을 이런 빈 자리에다가 이렇게 그냥 떨어뜨려 놓으세요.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싹이 나와가지고 풍성하게 그렇게 자란답니다. 저는 이렇게 잎장 떨어지는 아이들은 다 이렇게 해서 길러요. 그러면 이제 이 속에서 뿌리를 잘 잡은 아이들은 이 속에서 다 자라가지고 얘네들이 나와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잎장을 여기다 이렇게 던져 놓으면은 나중에 얘네들 가지가 이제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면 조금 이제 여기 흙이 보이면서 엉성해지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싹을 틔우면서 거기가 이제 그 자리를 메꿔주면서 풍성하게 그렇게 이거 화분이 이뻐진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들은 다 안 버리고 다 이렇게 꽂아놔요. 아니면 그냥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흐트러서 다 이렇게 내려놔 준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싹을 틔워갖고 그렇게 예쁘게 이제 또 보여주죠. 홍옥을요, 요렇게 기다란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심어줬습니다. 근데 예쁘죠? <laughs> 너무 예뻐요. <laughs> 여기 보세요. 얘예요. 근데 꽃 색깔도 엄청 이뻐요. 이렇게. 꽃은 다 피지도 않았어요. 근데 다 안 폈는데도 이렇게 이쁘답니다. 보세요. 꽃송이가 이렇게 있죠. 지금 꽃송이가 이렇게 있는데도 지금 이렇게 봤는데도 이렇게 이쁜 거야. 꽃 색깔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 얘는 저 올해 처음 꽃을 본 건데요. 얘네들이 다 그렇게 이렇게 구부러진 거를 그렇게 해서 심은 거예요. 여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U자로 구부러진 거를 이쪽으로 해서 다 심은 아이들이에요. 얘가. 얘네들이 몇 가닥인지 몰라요. 전부 얘네들 가닥가닥을 다 그렇게 심은 거예요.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이쁘게 올해 꽃을 폈어. 예쁘죠? 네, 그래서 홍옥도 제가 얘를 길러봤기 때문에 홍옥도 오늘 그 다 줄기가 늘어져 가지고 그렇게 U자로 구부러진 아이들을 오늘 걔네들도 얘처럼 그렇게 심어준 거랍니다. 분갈이하고 잠깐 이렇게 저면시켰다가 꺼낼 거예요. 여기 얘도 보여드릴까요? 얘도 지금 목대가 이렇게 올라왔죠. 얘도 그렇게 U자로 목대가 뿌리가 여기 박혔으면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런 애를 그냥 뿌리는 여기다 넣어주고 이렇게 생긴 등을 지금 이렇게 올려갖고 여 밑에 구부러진 데를 땅으로 묻어서 이렇게 심어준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 심어도 예쁘잖아요. 이렇게 목대도 관상도 하고 얘도 그런 식으로 심은 거랍니다. <laughs> 이렇게 목대가 올라오게. <laughs> 저는 그렇게 잘 심어요. 이렇게 잠깐 저면에다가 꺼낼 겁니다.